자, 인사는 차차 또 나누기로 하고요. 오늘의 각오 한마디씩만 먼저 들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죽을 힘을 다하겠습니다.
와우! 좋아요. 자, 또 다음 분이요. 4회 MVP 프로미스나인 하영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 하영입니다.
오. <laughs> 좋습니다. 잘할 수 있죠?
아, 네.
아, 좋습니다. 자, 포토타임 가볼게요. 하나, 둘, 셋.
오!
자, 두 번째요. 하나, 둘, 셋. 오, 좋아요. 자, 다음은 스타전에 참가하신 여러분 모두 모두 환영합니다. 아니, 올스타전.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이렇게 다 같이 모이게 돼서 너무 기쁘고 또 왕중왕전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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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왕관의 무게를 견뎌보겠습니다.
와! 되게 어떻게 보면은 조곤조곤 말하지만 세요.
너무 세, 너무 세, 너무 세.
<laughs> 진짜요. 딱 한 방이 있습니다.
저는 우선 최대한 편하게 활동적이게 하고 왔습니다.
네. 오. 오. 그렇죠. 저희가 항상 이제 컴백이나 뭐다 하다 보면은 조금 불편한 옷도 있잖아요. 근데 오늘은 완전 다 잘할 수 있는 느낌으로 좋네요.
맞아요. 네. 맞아요.
또 다음 분도 한번 읽어볼까요? 어머나. 네.
9900님, 별남단 올스타전이라니 벌써부터 흥미진진.
네.
근데 왜 제가 다 떨리죠?
그러니까 다들 떨리실 것 같아요. 뭔가 이게 올스타전이라는 이 이름 하에 뭔가 오니까
너무 떨려요.
맞아요.
어떻게 되세요? MBTI?
저는 INFP랑 INFJ 같이 나옵니다.
와.
와.
우승을 어떻게 했...
계획적이게.
아, 맞네. 맞아요.
계획적으로.
맞아요. 이게 차곡차곡 계획을 하영 씨는 쌓아서 나중에 진짜 이만큼 쌓아둬요, 점수를.
빵.
네. 그런 면이 있습니다. 또 하영 씨는요?
편하게 이기고 오라고.
아! 그게 제일 어려운 거 아니야?
우와.
편하게 이거 알아. 약간 그래도 조금 멤버들의 힘을 받고 왔군요.
네, 네.
좋습니다. 문나잇 명예의 전당에 이름이 올라가고요.
와우.
그리고 2022년 MVP 이름으로 틀 수 있는 문나잇 선곡권이 무려 2장이 주어집니다.
와우.
언제 엄청난 간식 쿠폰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일 좋아.
네, 원래는 한 5장 뭐 요 정도였잖아요. 줄줄이 말해요. 줄줄이 말해요는요, 4글자의 단어 중 2글자를 제가 말하면 이어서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마스.
크.
땡! <laughs> 자, 땡입니다.
너무 어렵다, 이거.
자, 두 번째 가볼게요.
아, 머리 아파.
할리.
우드.
정답입니다.
와.
겨울.
아이.
정답입니다. 신속.
가게.
<laughs> 자,
<laughs> 심장 터질 것 같은.
너무 어려운데?
수수.
깨끼.
정답.
와.
마이.
마이 구미.
5, 4.
마이 구미.
정답입니다.
아, 귀여워.
신사. 해리.
포터.
정답.
와.
삼각.
김밥.
정답.
와.
마그.
내슘. 와.
슈퍼. 5, 4, 3, 2, 1.
슈퍼맨 최고?
땡!
슈퍼마켓.
아, 슈퍼마켓.
네. 자, 지금 세 분 남았죠?
아, 제발요.
텔레.
파크.
텔레파시.
아, 어지러워.
틀렸습니다. 아, 귀여웠어요. 파크. 자, 지금 두 분 남은 건가요?
오.
자, 갈게요. 지금부터요, 유명한 OST를 들려드립니다. 드라마, 영화뿐만 아니라 예능, 다큐도 포함이고요. OST를 잘 듣고 제목을 맞히시면 됩니다.
네.
지금 집중하고 계세요. <laughs> 세 번째 음악 주세요.
다영!
나요!
꽃보다 남자!
아닙니다.
나요!
나요?
나요! 그거 있잖아! 나요! 거침없이 하이킹! 아, 맞아요! 지붕 뚫고 하이킹?
정답!
호박고구마! 호박고구마!
자, 하영 씨 정답입니다. 와, 없다. 자, 네 번째 음악 주세요.
네. 먼데이.
먼데이.
루시!
5,
장금이.
다영!
4, 틀렸습니다.
예원! 예원! 예원!
동이?
다영!
아닙니다.
예원!
장금이 아니야?
대장금.
정답입니다.
아!
홍시에서 홍시 맛이 난다 하였거늘 제가 무슨 잘못이옵니까?
정답입니다. 다영 씨 1점, 추가 3점입니다. 와, 장금이라 했어.
장금이. 대장금.
대장금. 와, 이건 장난 아니에요.
와, 대박이다.
와, 순발력 장난 아닙니다.
아, 잘한다.
자, 훈민정음은요, 제가 초성을 말하면요, 그 초성에 어울리는 단어를 말씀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기역, 니은 이러면
가나.
고뇌.
그쵸? 그리고 바로 나오죠. 좋습니다.
큰일 났다.
가장 많이 맞힌 분이 점수를 획득하는 겁니다. 자, 본인 이름을 먼저 외쳐야 돼요. 답만 외치면 안 돼요.
우와. 네.
본인 이름 외쳐야 돼요.
와.
기역, 지읒.
루시!
루시.
예원!
군주.
지읒, 이응.
주!
예원!
루시!
예원!
5, 4, 네.
잔인. 잔인.
단어여야 됩니다.
나영!
먼데이. 루시!
다영.
주위.
네?
주위.
주위?
네.
나영.
정답인가요?
주위.
아니라고 하면 정답 아닙니다.
예원!
나영.
주유. 아, 죄송합니다.
나영.
주유?
주유.
주유.
정답인가요? 정답입니다. 좋습니다. 자, 또 가볼게요. 세 번째. 비읍, 리을.
먼데이.
하영!
먼데이. 5, 4, 3, 예원.
루시! 루시! 나영. 예원, 발레.
정답입니다.
아!
진짜 똑똑하다.
오, 진짜. 와우. 네 번째예요. 희응, 이응.
다영!
하영.
하영.
아, 정답입니다. 와, 대박. 와, 좋습니다. 자, 라이어 게임은 여러분들은 어차피 다 아시잖아요.
네.
그렇죠. 주제가 적힌 종이를 드릴 거고요. 라이어 한 명, 나머지 5명은 주제어가 있을 거예요.
아, 이거 어려운데.
잠깐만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어려운데 여기서 살짝 본인만 보고요. 아, 오케이. 저 받았습니다. 자, 오케이. 자, 자, 뒤에 조심해요. 자, 뒤에 분들이 볼 수 있어요. 자, 혼자 보시고요. 자, 다 보셨나요?
저희
인물이에요, 인물.
네, 저희 엄마의 직업이었어요.
오.
네.
어, 진짜?
네, 저희 엄마의 직업이었어요.
좋습니다. 또 하영 씨요.
저희 아빠가 진짜 좋아하세요.
아, 진짜? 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다음 분이요.
애완동물이 있어요.
아, 뭐 그 이름이 될 수도 있죠?
네.
이름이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자, 또 다음 분이요.
저희 가족 중에는 없었어요. 한 번도.
아, 진짜? 좋습니다. 다음 분이요.
개인적으로 저도 조금 좋아했었어요.
아, 진짜?
네.
약간 좀 썸 탄 건 아니고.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일방적인 사랑이에요?
아, 약간 좀 그랬던 것 같아요.
혼자 하는 사랑.
네.
좋습니다. 또 다음 분이요.
저는 실제로 만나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오. 자, 이렇게 해서 왜 조금 저는 알 것 같죠? <laughs> 저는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진짜요?
한 바퀴 더 돌아볼까요?
좋습니다.
좋아요.
자, 가볼게요. 네.
근데 저희 엄마가 이게 직업이었는데요.
네.
제가 9살 때 그만두셨어요.
아, 진짜?
네. 9년 동안 이 직업이셨는데 제가 9살 때 이걸 그만두셨어요.
오. 오. 그래도 좀 길게 하셨네요.
네, 길게 하셨어요.
그 직장에서.
네.
좋습니다. 다음 분이요.
저는 예전에 이걸 아빠가 좋아하셔가지고 저도 직접 가본 적이 있습니다.
네. 인물인데 가본 적 있다고요?
알아라.
어라라.
아니, 가본 적이 아니라
네. 본 적이 있다고?
네.
아, 그분을?
네.
아, 오케이. 좋습니다. 또 다음 분이요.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일찍 안 믿었어요.
오, 일찍. <laughs> 지금 얘기가 하영 씨 꽤나 다르죠? <laughs> 하영 씨 꽤나 다르죠? <laughs> 자, 또 다음 분이요. 네.
어떤 분이 직업이셨는데 그분 때문에 제 환상이 깨졌어요.
네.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요. 자, 라이어가 정답을 알면 라이어가 우승이에요. 지금 이 얘기를 듣고 맞추면 돼요. 라이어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쵸, 하영 씨? 맞추면. <laughs> 뭐 그러면 된다.
뭔가 항상 드레스 코드가 비슷하신 것 같아요.
오. 자, 좋습니다. 자, 라이어를 한번 지목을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잠깐, 라이어인데, 라이어예요?
저요?
네. 라이어잖아요.
네.
잠깐, 답을 알겠어요?
네.
정답은요?
Oh my god.
산타?
정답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하영 씨가 이긴 거예요. 그러면.
아.
하영 씨가 1점을 가져갑니다.
조금 어렵게 해볼 걸.
어떤 거에서 알았어요? 어떤 분?
직업, 아니, 직업은 아니고.
애완동물?
애완동물?
아니요, 되게 여러 가지를 듣고 딱 떠올랐어요.
딱 떠올랐어요? 9년 동안 엄마가 직장이셨다.
안 믿었다고 했을 때?
아, 어떡해, 나 때문인가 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영 씨가 누가 안 골라요? 하영 씨 안 골라요?
저 안 골랐습니다.
네.
저는 별남단 스나이퍼를 하고 싶어요.
네. 오. 자, 여러분 잠시 쉬어가는 타임이에요. 자, 이제 우리가 뇌를 살짝 쉬어가는 타임. 머리 말고 몸을 쓸 차례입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런 스킬 좋아요.
쏠 수 있어.
하나, 둘, 셋. 어떡해요. <laughs> 다들 어떡하냐는데. 어떡해요.
어렵다.
너무 멀다.
안 멀다. 우리 다 요 거리에서 했다.
너무 멀다.
다 멤버들 다 요 거리에서 했을 거예요. 자, 두 번째.
제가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준비해 주시고요.
난 이런 거에 소질이 없어.
준비해 주시고 선 잘 봐야 돼요. 여러분들 잘 안 맞는지.
뭐 있어요?
뭐 있어요?
한 손.
우와. 우와.
잘 되잖아요, 여러분들. 멀지 않습니다.
아, 그렇구나.
대박.
아, 다영 씨 괜찮아요.
난 진짜 이런 거에 소질이 없어.
그래도 1점 있잖아요. 괜찮습니다.
잘하신다.
자, 두 번째입니다.
와.
와!
멋있어.
몇 점이에요?
대박.
총 8점입니다. 와!
아.
자, 다음 분.
이거를 빼야 되겠죠?
네. 8점입니다. 오, 하영 씨
불량이었네.
맞네.
대박. 그럴 수도 있죠.
총탄.
자, 하영 씨 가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네? 쏘셨어요? 아, <laughs> 어디 갔어요? 자, 두 번째요.
네, 어디지? 이거.
종아리 하나 없는데 하나 감사합니다.
아, 대박이다.
아, 죄송해요.
아, 진짜 대박이다. 밥 먹고 저거만 했나 보다.
자, 하영 씨가 지금 그래도 이기고 있어요. 8점이에요. 자, 예원 씨 두 번째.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와!
우와.
감사합니다.
네, 저럴 줄 알았.
와!
우와.
감사합니다.
네, 저럴 줄 알았.
대박이다. 10점이고요. 한 발 더 쏴주세요. 지금 10점이에요. 하영 씨.
얘 왜 이래?
하영 씨 지금 실망 가득했고요.
처음에 총알을 딱 확인하잖아요.
그러니까요. 바로 총알 확인하네. 와.
와.
사랑해요.
자, 두 번째입니다. 와, 10점 이미 있어요. 일단 자, 두 번째.
와.
쏴주세요.
와, 일단 네.
그래도
아싸!
1등입니다, 아직까지. 자, 루시.
오늘이
너무 잘한다.
루시가 만약에 먼데이 씨가 1점으로 올라왔습니다.
와,
와우, 진짜 너무 잘한다.
정말요.
1등에게 한번 여쭤봤는데 과연 어떤 점수 나올지 너무 점수 포함 안 됩니다. 자, 순간포착 스피드 게임은요, 여러분의 동체 시력을 테스트하는 게임이에요. 단어가 아니라 문장으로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먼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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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지다 묻지다 울었니?
정답!
와, 진짜 빠르다.
자, 두 번째 문제 주세요.
어?
우와.
아, 이번 거 진짜 못 봤다.
이건 진짜 못 봤는데 한 번만 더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당연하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주세요.
어?
네?
달려라 하니?
아, 아닙니다.
노래가
약간 카페.
카페.
카페 메뉴.
오케이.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다영.
다영.
바닐라 라떼?
루시! 루시!
아닙니다.
뜨거운 아메리카노.
아닙니다.
바닐라 프라푸치노.
아닙니다.
예원!
예원.
아이스 바닐라 라떼?
아닙니다.
바닐라 라떼 아니래요.
뭐 앞으로 오셔도 돼요, 여러분들. 세 번째 문제. <laughs> 주세요.
먼데이. 아.
어? 잠깐, Yes I Be Your Woman.
루시, A Whole New.
아, 이 춤을 아시는?
Yes, I
다 아는데요. 여기에 와!
우와.
갑니다. 자, 다 가나요? 오! Let's go! 뭐 리믹스요? 갑니다. 오! 지금 추시는 분들 자, 0.5점 가고요. 좋습니다. 여기 나오죠? 와! 자, 지금 서 계신 분 누구예요?
저요.
자, 이분들에게는 다영, 나영, 하영, 아, 다영, 나영, 하영, 예원 씨 0.5점 추가로 드립니다. 와.
네?
틴트?
다시 한번 주세요.
어?
네?
네?
다시 한
다시 한번 주세요.
잠깐.
아, 먼데이.
네, 못 봤어요.
한 번 더 보여 주세요.
다영, 아무도 믿지 마라.
믿어봐. <laughs> 아닙니다. 보여 주세요.
하룻밤 뭐지?
하영, 하룻밤 강아지 범 무서운지 모른다.
뭐라고 다시?
하룻밤 강아지 범 무서운지 아니, 하룻밤 강아지 범 하루 강아지
하룻밤 강아지? 자, 정답. <laughs> 정답이다.
너무 귀여우셔요.
정답.
될 수도 있었던 거예요.
하룻밤 강아지. <laughs> 빨리 외치려고 그래서 그런 거죠.
네네네.
정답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부터 노래방 반주를 무작위로 틀어드립니다. 반주를 듣고 노래를 아는 사람은요, 저 라이브 존에 가셔서 마이크를 잡고 1절까지 부르면 성공입니다. 아, 요게 나오는구나.
It's
Yeah.
my first love story. 아, yeah.
눈이 눈이 부셔 숨을 못 쉬겠어 떨리는 G G G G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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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G G G baby baby.
다 같이!
아, 너무 부끄러워 쳐다볼 수 없어 사랑에 빠졌어 G G G G baby baby G G G G baby baby.
다 같이!
어떻게 하죠 어떡하죠 설레는 떨리는 나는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거려 밤엔 잠도 못 이루고 나는 바본가 봐요.
헤이!
그대 그대밖에 모르는 바보. 그래요 그대 보는 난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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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깜짝깜짝 놀란 난
아, 네, 있습니다. 댄서분들
눈빛 oh yeah 너무 향기 oh yeah yeah yeah.
와. 자, 지금 뒤에서 같이 춤춰주신 분들께는요, 0점. 두 번째 노래 주세요. 노래가 나옵니다, 이제.
뭘까?
아, 네, 점수 줍니다.
JYP.
아, 지금 예원 씨가 1점을 얻었고요.
간다!
Let's go!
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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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면 그때 말해줘.
와! Let's go!
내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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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는 말 사랑하기도 전에 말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이런 느낌 처음이라고 누구라도 이런 적 없다고 내 눈을 바라보며 말을 해도 넘어가지 말래.
안무 추셔야 돼요, 여러분. 그냥 웃으면 안 돼요. 할게요.
그때 말해.
어머님들 나오실게요, 뒤에도. 뒤에도.
미안 미안 미안하지만 아직 난 네 맘만 네 품 안에 열 수는 없어.
앞에. 예원 씨 갑니다. 자, let's go!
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면 그때 말해줘.
좋습니다.
좋았어, 나는
자, 어머님들 뒤에서 그냥 이렇게 추고 계시면 저 안 드려요. <laughs> 지금 이 두 분이 심했어요.
안 돼, 안 돼.
지금 다영 씨 그래도 이렇게 하긴 했잖아요.
아, 진짜 죄송해요.
좀 관리 좀 해주세요.
아, 예.
아, 죄송합니다. 네, 이런 어머님들은.
똑바로 하자.
네, 관리 좀 해주세요.
아니, 관광버스 아니잖아요.
저 진짜 깜짝 놀. 자, 봅니다. 자, 여기만 보셔야 돼요.
오라라.
자, 달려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들. 자, 노래 주세요.
너가 해.
몰라가지고. 모른답니다.
어떡해. 어떠니 하늘에 뜬 별만큼 바다에 소금만큼 꽉 찬 느낌인 거니.
갑니다.
에브리바디. 난 몰라 난 몰라 처음 번만 번 말해줘도 몰라 몰라. 사랑인지 뭔지 그 심장이 미친 듯이 궁금해. 아, 뭐라고? 소란해 소란해 내 가슴에 불란 듯이 소란해 더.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역시.
자, 일단 3초 진정합시다. 와.
네.
댄서분들 단합이 좋네요. 아, 이번 거 좋았어요. 네, 이렇게 관리해 주셔야 돼요.
지금 좋았어. 지금 진짜 괜찮았거든.
네, 진짜 괜찮았어요. 자, 다 일로 모여주세요. 자, 일로 다 우리 주세요.
아직도 가리고 환각을 펼친 너 벨라. 난 너 희주하다 날 밀어넣지 fake 흔들어놔. Get me now, get me, get me now. 지금 나를 잡아 아니 난 더.
아,
와, 진짜 숨찬다.
좋습니다. 아니, 지금 이 두 어머님들 좀 관리 좀 해주세요. 두 어머님들 맨 뒤에서 안 춰요. 네. 춤을 안 추세요.
오늘
네, 좀 보고 관리를 좀 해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나영 씨가 지금 이건 다 알 겁니다. 이건 다 알아요.
피라미드.
피라미드로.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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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내가 먼저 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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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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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자, 끝까지 추나 봅시다.
Sorry, sorry, sorry. 막혀 막혀 내가 미쳐 미쳐 바라보는 눈빛 속에 하는 너의 모습 너의 모습 나는 마치 내 심장을 밟고 왔나봐.
오! 해도 돼요. 오! 자, 지금 하영 씨도 노력하고 있어요.
어딜 가나 당당하게 웃는 너는 매력적. 착한 여자 일색이란 생각들은 보편적.
자, 다음 루시도 열심히 하고 예원 씨도 합니다.
도도 내게 빠져봐. Sorry, sorry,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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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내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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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baby.
내가
Shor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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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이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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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이 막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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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미쳐 미쳐 baby. 딴딴딴 딴딴따란 딴딴딴따란 많이 버렸어 baby.
어! 단합 좋아요! 아, 오른쪽으로!
딴딴따란 딴딴따란 딴딴.
와!
아, 이번에
나영 씨 괜찮아요?
네.
<laughs> 마이크에 아니 근데 이제 마지막 곡이에요. 시간 관계상 이걸 하면 올스타전이 끝이라고 합니다.
안 돼.
4점이에요.
안 돼, 안 돼.
그러면 우리 막판 뒤집기로 이거 5점 걸고 하는 거 어때요?
와! 이게 마지막 게임이라는 거죠?
화끈하다, 화끈해.
아예 마지막 게임인 거죠. 좋습니다. 자리 바꾸기 있습니다.
나영이 자리가 좋은 것 같아요.
자, 자리 바꾸기.
자, 여기 가겠습니다.
아, 혹시 저 너무 없어 보였나요?
아니, 괜찮아요.
아니요.
괜찮아, 있어 보였어, 있어 보였어.
알겠어요.
자, 노래 주세요. 자, 앞에 봐야 돼요. 아니에요! 앞에 봐야 돼요. 아니에요!
나왔나요?
노래 들어오세요. 아니, 아닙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 노래 취소해 주세요. 이 노래 취소해 주시고요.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른 곡으로. 네, 다음 곡으로 가볼게요. 제가 여기를 가리고 있을게요.
앞에 봐야 돼요.
네.
자, 앞에 보고 계시고요. 노래 주세요. 오케이, 이 곡입니다. 뭔데? 뭔데? 이게 뭔데? 이게 뭔데?
굉장히 평소답지 않은 눈빛이 점점 분위기에 취하고 눈빛은 서로를 너에게 나를 맡겨.
어머니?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날 손을 잡을 것만 같아.
데리고
너와 나 같이
아, 저는 우선 맨데이 씨 굉장히 친해진 것
아,
그러니까 예, 어머님
아, 너무
같아서 네, 기분이 좋고 앞으로 보면은 친하게 지낼.
클럽. 네. 네.
너무 좋아요.
와, 좋습니다.
아, 됐다.
자, 맨데이 씨.
아, 네.
네.
아, 이렇게 일단 맨데이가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네.
아, 다음 활동명은 맨데이로 가는 게 오히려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입에 너무 잘 붙어.
맨데이.
맨데이.
그래도 하영 선배님과 친해진 것 같아서 저는 맨데이로서 너무 감동적이고요.
아, 귀여워.
<laughs> 아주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분들이 아까 춤을 추면서 하나가 되셨더라고요. 자, 오른쪽으로! <laughs> 하영 씨가, 자, 누구였나요? 오른쪽으로 외쳤죠, 그렇죠? 네.
아, 너무 좋아요.
그때 진짜 하나가 된 모습에 너무.
이 언니 이럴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조용히.
그러니까 뒤에서 딱 오른쪽으로! 이렇게 하는데.
바로 칼군무.
네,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진짜 오늘 또 역대급 방송이지 않았나 라는 또 생각이 듭니다.
아.
자, 스튜디오 문나잇 본방송은 월수금 밤 9시고요. 다시 보기는 뮤직앱 바이브에서 언제든 하실 수 있습니다.
항상 추웠던 내 작은 맘이 이젠 그대로 따뜻해졌어요. 어쩌면 우리.